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투 이천이십오 부천에프씨와 수원 삼성의 칠 라운드 맞대결 보내드리겠습니다. 일단 김영근 골키퍼가 처리했습니다. 다시 한번 오른발 한 차례 슈팅을 가져가 봤습니다.
그렇죠.
뚫어내는 수원 삼성입니다. 자, 살짝 줬고요. 오른쪽 일류첸코 슛!
아!
펀칭!
네.
막아냈습니다.
자, 기습적인 슈팅인데요.
자, 오른쪽 뚫어냈습니다. 티아깅요 박스 오른쪽입니다. 티아깅요 한번 접고 슛!
어.
막혔습니다.
뭐 점유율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결과를 내는 것이 중요한 거거든요.
네, 그렇죠. 부천이 전방에서 공격합니다. 슛!
아, 역시 잘 차고 양형모가 잘 막았죠.
막았습니다. 네, 그렇죠. 파울리뉴인데요.
네.
오른발로 찍었습니다. 박스 슛!
아, 열렸어요.
골!
오프사이드입니다. 오프사이드예요.
아, 지금 부심에 깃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아.
오, 두 명 사이. 자, 뺏어냈습니다. 파울리뉴인데요. 한번 접고 슛!
자, 때려야죠. 아.
수비 맞고 굴절, 공 살아있습니다. 자, 공간 뒷공간이 있습니다.
잘 나갔어요.
왼발 크로스 슛!
야, 잘 때렸어요.
세컨 볼 슛! 골!
열렸어요. 자.
들어갑니다. 수원 삼성이 선제골을 뽑아냅니다. 갈레고입니다. 갈레고 왼발 그대로 한번 때려봤습니다. 풀어 나오는 수원 삼성입니다. 자, 그리고 패스 미스가 나왔죠. 갈레고, 갈레고입니다. 오른발 슛! 다시 한번 이번엔 오른발로 때려봤습니다. 갈레고 박스 근처 갈레고 왼발 크로스 슛!
야, 잘 올라갔어요.
골!
와!
부천의 몬타뇨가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왼발 펀칭!
아, 잘 찼는데요. 자, 잘 찼어요.
다시 한번 오른쪽에서 코너킥 왼발로 올라갑니다. 박스 근처 슛! 어!
오!
골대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왼쪽 그대로 cutback 수비 커트.
오늘 오!
자, 왼발 슛! 와!
이기재. 잘 줬어요.
몬타뇨 갈레고입니다. 좁은 공간 가져왔습니다. 갈레고. 자, 슛!
어.
세컨 볼 수비가 처리했습니다. 파울리뉴 오른발 크로스.
아.
네. 자, 세컨 볼 있죠?
이기재 때려야죠.
이기대 슛! 굴절. 다시 한번 세컨 볼 슛! 자, 몬타뇨 박스 안쪽. 몬타뇨 한번 접고 슛!
자, 열렸어요. 우와! 아주 뭐 경기 내용이 좋습니다.
자, 여기서 박스 안쪽까지 투입됩니다. 왼발 슈팅!
자,
수비 맞고 굴절됩니다. 자, 여기서 반대편 바라봤습니다. 연결됐죠? 박스 근처 한번 잡고 슛!
때려야죠. 와!
벗어납니다.
야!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이 부천에프씨와 수원 삼성의 맞대결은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합니다.